네. 아, 네, 언니야. 아, <laughs> 그래, 그래. 우리 내일, 아, 너무 좋지. 브런치, 오케이. 좋아요, 언니. 내일 봐요. 네.
참 좋기도 하겠다.
왜 또 뭐가 문젠데?
가시나야, 니 얼마 전에 소개팅 했다며.
말도 꺼내지 마라. 아,
아유, 참. 소개팅은 어디서 그렇게 하노?
아니, 내가 이제 나이가 있잖아. 그러니까 자꾸 주변에서 소개를 시켜주는데, 아, 나 어제 완전 열받았잖아.
왜?
아니, 자기가 먼저 관심 있대 놓고서 연락도 안 하고, 뭐, 뭐 회사 뭐 대표라는데 뭐 대표면 다가, 어,
그 뭐 하는 사람인데 뭐? 회사 대표, 뭐 법인회사, 니 확인해봤어 그거?
확인 안 했지.
확인을 안 하면 어쩌노?
아니, 뭐 그쪽에서 그냥 대표라니까 뭐 그런갑다 했지.
야, 니 나이 올해 몇이고?
나이 얘기하지 마. <laughs> 아, 나 진짜. 나 열받는다.
내가 알고 있기로 니가 지금 나이가 올해 이제 지나면 39 아이가. 아니 근데 니 자꾸 소개팅만 그렇게 쭈락 하면 어쩔라노?
아, 그럼 어디서 만나노? 좋은 사람을. 언니 내만 모른다.
이제
아, 진짜.
주변에서 자꾸 니 어설픈 사람 계속 만나면 시간 낭비다.
그럼 어디서 만나노? 내가 뭐,
뭐 어디서 만나기 뭘 씹었었노?
아니, 내가 뭐 주변에 지인이 있나, 뭐가 있나, 그나마 저기 직장 다니는 사람들? 그리고 아까 통화, 언니! 그 언니가 유일하게 나 해준다. 언니가 해주든가.
가시나가 이제
아, 나도 빨리 시집 가고 싶다. 이제 사실 더 나이 먹으면 나 애도 못 낳는다. <laughs> 진짜. 애 낳고 싶다, 나도. <laughs> 어.
결혼정보회사를 가입해야지. 결혼정보회사 상담은 받아봤나?
사실 언니야, 나 망설여진다.
왜? 와 그라노?
난 사실 내세울 것도 없고, 거기는 삐까뻔쩍한 사람들만 가는데 아이가.
그건 네 생각이다.
아, 그래?
그래, 일단은 상담을 한번 받아봐야지. 니는 네 고집대로만 맨날 그렇게 하지 말고 일단은 상담을 한번 받아보자. 니 저기 그 압구정역 있다 아이가. 3호선에 압구정동.
헉? 나 거의 본 것 같은데.
그래, 그 4번 출구로 딱 나가면 노블레스뷰라는 결혼정보회사 있거든.
아, 그래?
거기에 저기 사랑 메신저 윤쌤 그 저기 선생님하고 그 오두리 박사 연애 박사 있다 아이가.
어. 아, 그래. 일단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 예쁘신 분, 그래, 거기 한번 가서 상담 받아보자.
아, 그분 두 분이 그렇게 이쁘가.
그런 얘기는 하지 말고 재수없다 한다 아이가. <laughs> 참, 참.
네가 나이도 있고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결혼정보회사 상담은 받아봐야 된다. 여기 아래 있다가 여기 아래 심리 테스트, 또 결혼 나이 테스트, 또 뭐 있다 이가? 가입비 산출 있다 이가? 여기 일단은 테스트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댓글도 달면 된다.
헉, 진짜가?
그래.
아, 이런 걸 왜 인제 알려줬노?
거기 한번 전화 한번 해보자.
잠깐만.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거기가 노블레스 뷰죠? 아, 거기 사랑 메신저 윤쌤님하고 연애박사 오드리박님이라고 되게 잘해주시. 네. 시간 되신다고요? 아, 네, 지금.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언니야, 지금 시간 된댄다.
버스 가자.
같이 가자, 언니야.
아, 네, 안녕하세요. 예약하고 오셨나요?
네, 예약했어요.
아, 네, 저희 체온부터 재겠습니다.
네.
네, 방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네, 네, 이쪽 방입니다.